걸그룹 AOA 동료 멤버였던 권민아를 괴롭혔다는 논란으로 불의를 빚은 지민이 결국 팀을 탈퇴했습니다. AOA 소속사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는 오일 지민은 이 시간 이후로 에이오에이를 탈퇴하고 일체의 모든 연예 활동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에프엔씨는 지민과 관련해 벌어지고 있는 일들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당사 역시 이 모든 상황의 책임을 통감하고 아티스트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 다시 한번 좋지 않은 일로 걱정을 끼쳐드린 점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지민은 이천십이 년 데뷔한 에이오에이의 리더이자 메인 래퍼로 활동해왔습니다. 그는 최근 AOA 멤버였던 배우 권민아를 활동기간 지속적으로 괴롭혔다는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권민아는 지난 삼 일 지민 때문에 에이오에이를 탈퇴하게 됐고 극단적 선택까지 시도했다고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로했고 AOA 활동 당시 지민이 자신을 괴롭힌 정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지민은 권민아에게 사과했으나 사과 방식으로 다시 논란이 됐는데요. 사 일 권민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민 언니는 화가 난 상태로 들어와 어이가 없었다며 실랑이를 하다가 언니가 칼 어디 있냐고 자기가 죽으면 되냐고 하다가 앉아서 이야기를 하게 됐다라고 썼습니다. 이어 나는 계속해서 당한 것들을 이야기했고 언니는 잘 기억을 못하더라라며 속상한 감정을 감추지 않으면서도 어찌됐건 사과했고 나는 사과를 받기로 하고 언니를 돌려보냈다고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대해 지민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짧은 글로 다 담을 수 없지만 미안하고 죄송하다. 인간적으로 많이 모자랐던 리더인 것 같다고 재차 사과했으나 진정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팀 내부 상황을 제때 해결하지 못한 소속사 에프엔씨도 관리 소홀의 책임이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여론 일각에서 나왔습니다. 에프엔씨가 이번 논란에 이틀 가까이 침묵한 뒤 오 일 새벽 지민 탈퇴를 발표하면서 권민아에 직접 사과하지 않은 데 대해서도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밴드 유닛에만 참여하던 드러머 유경이 먼저 에프엔씨와 계약을 해지한 데 이어 이천십칠 년에는 메인 보컬인 초아가 팀을 떠났습니다. 이어 지난해 오월에는 지민, 유나, 혜정, 서현, 찬미가 팀을 유지하기로 하고 에프엔씨와 재계약했으나 민아는 팀을 탈퇴하고 배우로 전향했습니다. 이로써 이천십이 년 데뷔 당시 팔 인조였던 에이오에이는 이번 소동으로 지민까지 탈퇴하면서 네 명만 남게 됐습니다. 한편 소속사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측은 주최사와 협의 끝에 에이오에이가 오는 구월 출연키로 한 원더우먼 페스티벌 이천이십에 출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 소속사 에프엔씨는 물론 에이오에이라는 팀에 대한 대중의 시선도 싸늘해진 터라 앞으로 팀 활동 전망이 불투명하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